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일월 오일 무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편재운에 해당하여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봅니다. 편재와 겁재운에 해당하여 말재주가 좋고 사교적이며 종업원이나 여형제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돈벌이가 뛰어나고 돈과 여형제를 좋아하고 욕심쟁이이며 타향에서 성공하고 횡재수가 많습니다. 편재와 정인운에 해당하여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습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또는 모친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던가 재산을 얻을 수 있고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한 운입니다. 길운으로 편재와 편재운에 해당하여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고 고초, 편재, 고, 편재 고초살 운에 해당하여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정인 고초살 운에 해당하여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고 아니면 종교에 귀의하고 여자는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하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편재운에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또 보면 시험에 실패수가 있습니다. 편재와 겁재운에 해당하여 필요에 따라 거짓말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고 비굴하고 돈을 쉽게 벌었으니 낭비하며 여형제와 돈 문제로 원성을 사고 질투와 시기를 겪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의 유고나 또는 사기나 부도나 사고로 인하여 재산을 잃을 수 있습니다. 불운으로 편재와 겁재운에 해당하여 부친과 여형제로 인하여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즉 자신이 수술을 받거나 부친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 행위에 가담할 수 있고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편법으로 사기나 도박이나 횡령을 하여 범죄를 저지를 수 있고 자신만 호의호식하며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겁재운의 재물로 인하여 소송, 자살, 피살, 파가, 불측의 재난을, 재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편재와 편재운에 해당하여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할 수 있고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되거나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월주 편재는 평생 편안하나 악질적인 남편으로 홍역을 치를 수 있습니다. 고초살운에 해당하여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칠 수 있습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수가 있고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할 수 있고 연락이 두절될 수 있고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자는 미숙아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을 할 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가출할 수 있고 남편과, 남편과 별거할 수 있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을 수 있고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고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 있거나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정인 고초살운에 해당하여 서류 처리가 침체될 수 있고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합니다. 편재 고초살운에 욕심이 많고 속임수 및 계략에 능하고 기회주의며, 기회주의자이며 허풍이 심하고 자존심이 강하여 불평불만이 많으며 사업가는 중간에 장애가 발생하여 자금 회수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겁재 고초살운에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고 무진 백호살에 해당하여 육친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고초 백호살 운에 신체 사고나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가족이 불화를 하거나 짐승의 공격을 받거나 총탄사고나 수술을 받다가 죽음을 당할 수 있고 산핵으로 사망할 수 있고 조상이나 육친에게 재앙이 발생할 수 있고 농아나 중풍에 걸릴 수 있는 운입니다. 고초살과 망신살이 만남으로 진사가 지망이므로 억압, 구속, 소송, 감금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 권고사항으로 편재운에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고 고초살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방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야행성이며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